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종목왕 김정수입니다. 제 책이 작년 11월에 종목선정 나에게 물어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됐고 벌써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. 그동안 많은 여러분의 사랑과 성원 속에서 이 책이 종합 베스트셀러 4위, 그리고 경제경영 1위, 주식 분야 1위까지 오르는 쾌거를 이루었고 누적 판매 권수가 5만 권 이상 팔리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. 요번에 여러분들 성원에 힘입어서 또 많은 분들이 1권에 이어서 2권, 3권을 또 출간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제가 요번에 2권 물릴 종목 나에게 물어봐, 또 3권 팔릴 종목 나에게 물어봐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그 2권, 3권을 저술을 해서 내놓게 되었습니다. 이런 2권, 3권과 아울러서 특별 부록으로 세력이용 나에게 물어봐 라는 내용으로도 별책 부록으로 만들어서 여러분 실력 향상 또 계좌를 풍성하게 할 수 있도록 그 세력에 관한 그 내용을 좀 축약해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러한 내용 중에 일부로서 세력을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집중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여러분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그러면은 일단 세력을 이기는 방법을 순차적으로 얘기하게 될 텐데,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거죠. 그 큰 돈을 확실히 넣었는지 확인한 뒤에 매수해야 된다. 그 세력이 정말로 큰 돈을 넣었는가. 이건 너무 중요한 일이죠. 이거를 확실히 넣었는지를 우리가 확인한 뒤 그렇게 매수를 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야 우리도 그 물리는 일이 적고 또 물려도 살아나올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 개인 투자자들은 세력이 투자한 막대한 투자 자금만큼 그 보험이 되고 담보가 되는 거가 없습니다. 근데 세력은 장기간에 걸쳐서 뭐 분할 매수 하다가도 마지막 단계에서는 꼭 해지되는 세력의 숙명이 있습니다. 그거는 그 많은 거래량을 일으키면서 가격을 급등시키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 세력의 숙명입니다. 그렇게 많은 거래량을 일으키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면은 거래량이, 물량이 많기 때문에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눈에 띌 때 우리는 그 세력과 함께 진입을 하면 될 것입니다. 세력이 그 큰 돈을 넣었는지 확인하고 우리가 어떠한 주식을 매입하려고 하면은 평소 가격보다 비싸게 살 수밖에 없다. 그러나 우리는 비록 비싸게 사더라도 세력이 이탈하기 전에 먼저 더 비싸게 팔고, 우리가 산 가격 비록 비싸게 샀지만 그거보다 더 비싼 가격으로 팔고 세력보다 먼저 나온다면 안전하게 수익을 거둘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주식시장의 거래 형태를 보면 크게 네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겁니다. 이렇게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그 누구나 원하는 아주 <laughs> 꿈의 영역이죠. 근데 이렇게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빠르게 아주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그거는 세력의 영역이지 개인 투자자의 영역이 아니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파는 겁니다. 그래도 큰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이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파는 전략을 택해야 되겠다. 그래서 세력과 함께 진입을 해서 세력보다 먼저 나오는 전략을 써야 된다. 그리고 세 번째, 주식시장의 거래 형태를 보면 싸게 사서 싸게 판다. 이런 거래 형태가 있는데 싸게 사서 싸게 팔면 금방 망하게 되죠. <laughs> 우리 모두가 원하는 거가 아닐 것입니다. 또한 네 번째가 비싸게 사서 싸게 판다입니다. 이렇게 되는 경우 천천히 망하는 경우죠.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를 9만 원대에 샀다가 이제 삼성전자가 우량주다 보니까 한꺼번에 뭐 5만 원까지 폭락하지 않죠. 9만 원짜리가 뭐 8만 원 갔다 8만 원이 또 7만 원, 6만 원 이런 순차적으로 내려오게 되죠. 그래서 비싸게 사서 싸게 파는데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천천히 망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그 여러 가지 이 네 가지 형태 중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판다. 비싸게 살 수밖에 없는 거는 세력이 넣은 큰 돈을 우리가 확인하고 들어가려다 보니까 비싸게 살 수밖에 없고, 그래서 비싼 가격에 세력과 함께 같이 입성을 했다가 세력이 더 팔기 전에 더 빨리 나온다. 왜냐하면 세력은 바닥 대비 최소한 50% 내지 100% 상승시켜야 나올 수 있는데, 우리는 내가 산 가격보다 가벼운 종목은 10%, 무거운 종목은 5% 정도의 이익만 취하고 잽싸게 나오면 세력보다 먼저 나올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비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형태를 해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그 첫 번째 세력을 이기는 방법의 첫 번째는 큰 돈을 확실히 넣었는지 우리가 확인한 후 매수를 해야 되겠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두 번째가 이제 제 책 1권에 나와 있듯이 절대 사지 말아야지 될 종목 12가지는 다 피한다. 주식 투자는 크게 물리지만 않아도 80%가 성공이다, 이런 말이 있는데, 저로서는 과거 10년 동안 전업 투자하면서 5만 건 이상 실거래 과정을 거쳤죠. 또 12번 깡통 차고 11억 넘게 손절매를 하였습니다. 그렇지만 이런 실패의 경험을 토대로 차트를 철저히 분석해서 나름대로 절대 사지 말아야 될 종목 유형 12가지를 뽑아낼 수가 있었습니다. 이러한 유형만 피해도 절반은 성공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의 대표적인 예가 앞폭탄, 뒷폭탄, 톱니바퀴, 내리막 폭포, 내리막 계단, 다중턱, 다중복, 여러 가지 형태가 있죠. 이런 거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들이 숙지하셔서 절대 사지 말아야 될 종목 유형 12가지는 피하도록 한다. 이게 두 번째 세력을 이기는 방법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, 세 번째로 반드시 사야 될 종목 12가지 유형만 매수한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제가 철저히 연구 분석한 결과 어떤 차트 유형에 진입해야 과연 안전하게 이익을 실현하고 세력보다 먼저 나올 수 있는지 그런 거를 파악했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사야 될 종목 12가지 유형을 만들어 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유형에서 세력과 함께 진입을 하고 세력보다 먼저 이탈한다면 꾸준하게 그 이익을 실현할 수 있다. 그래서 우리가 제 책에 저점 장대 양봉, 저점 눌림, 저점 돌파, 저점 고가놀이, 또 중점 고가놀이, 이런 거로 해서 모두 12가지 유형을 제가 파악해서 실어놨으니까 그런 것들을 잘 공부하셔서 우리 구독자나 시청자분들이 활용을 하신다면 여러분의 계좌를 풍성하게 할 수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